17장, 창세기 17장 15절로부터 19절까지.
제17장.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은혜 보좌 앞으로 이 새벽에 나오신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이 영접하시고 은혜 보좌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신령한 은혜를 성령과 말씀으로 풍성히 얻어 누림으로 오늘도 이기는 자, 원수 마귀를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상속자들로서 오늘도 살아가는 복 있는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집에서 방송을 통하여 동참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면서 믿음으로 특별한 장소로 나가셔야만 합니다. 누워서 드리거나 그렇게 예배 드리시면 안 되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새벽 예배 설교가 길다고 그런 얘기를 자꾸 자꾸 듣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의도적으로 저 자신을 좀 통제를 하려고 합니다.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좀 더 전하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자꾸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서부터라도 더 좀 <laughs> 잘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의 여정을 쫙 살펴보면 그에게 가장 큰 시련들이 있어요. 근데 그 시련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요인이 무엇일까?
뭐 때문에 그렇게 시련을 당하는 것일까? 그걸 제가 살펴보니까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제가 깨닫게 되고 보게 됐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가운데도 그가 시련을 당하는 그 주된 요인이 뭐냐, 원인이 뭐냐, 그것은 아브라함의 생각, 자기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도 그러했다면 우리에게도 그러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우리의 생각을 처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여러분들 시련이 고난이 우리에게 정말로 그것을 넘어가고 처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어제도 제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에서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상속자를 주겠다, 아들을 주겠다, 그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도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줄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는 언약식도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15장이거든요. 15장인데 그거 말씀하신 다음에 바로 사라에게 아기가 생겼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6장으로 넘어가요. 16장에 넘어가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브라함과 사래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가 10년이 됐다는 얘기를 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오시면서 계속해서 아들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10년이 됐다는 거예요. 10년 동안 자식이 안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아내가 사라가 어이 하나님 분명히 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10년이나 됐는데 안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 약속하신 말씀이 계속해서 약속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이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일까요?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온전히 믿어야 되는데 역사가 일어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믿음을 가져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그 믿음이 온전하게 딱 아브라함에게 세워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동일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계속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믿어야 돼요. 믿어요. 내 안에 그것이 말씀이, 그 하나님 하신 말씀이 내 안에 확실하게 있어지고 내 생각이 확실하게 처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16장에서 하나의 사건이 발생해요. 여러분들, 사람은 그 사람 속에 생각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약속을 하셨는데 약속하신 게 10년이나 됐는데 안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사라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에 약속을 하셨지만 나 자신이 내가 너무 나이가 많고 부족하니까 나에게서 아들을 주시는, 자녀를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집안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아이를 얻게 하시려고 하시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멋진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멋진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아, 그러면 우리 집안에 나 말고 여자들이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그래도 가장 보기에 잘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여인을 한 사람을 살펴서 선택을 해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추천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그 사건이 16장에 나온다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거기 써놨어요. 우리 내가 종이에 한번 16장 2절을 한번 보죠. 같이 읽어봅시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할 때. 여러분들 여기 사라가요, 기가 막힌 생각을 한 거예요. 그죠? 자기 딴에는 내려놓고 양보하고 다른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겠다. 여러분들 굉장히 착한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이 들지요? 예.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믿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예? 그리고 믿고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돼요. 근데 사라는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예? 자기 가정이 받았기 때문에 아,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야 되겠다. 사람이 내가 하나님이 기다려도 안 되니까 그렇게 새로운 방법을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여인을 하나 추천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봐요. 어떤 생각을 가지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 자체만 가지고 있을 때는 아무런 것들 영향이 안 나타나는데 그것을 말하고 옮기게 되어지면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사건이 일어난다고요? 근데 그 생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각인가 자기로부터 나온 생각인가를 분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근데 사라는 그 생각이 하나님을 도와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응? 그 자기 생각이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이 얻고자 하시는 사람을 얻게 하는 것이 자기가 할 도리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악한 거예요, 선한 거예요? 응? 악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볼 때는 착한 생각이야. 만약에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사라가 그런 생각을 갖다 때 나쁜 생각이다, 못된 생각이다 그러면 그 받아줬겠어요, 안 받아줬겠어요? 안 받아줬겠죠. 근데 아브라함이 사라가 얘기하는 소리가 그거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맞아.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나는 그 생각 못했는데 당신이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 그게 맞는 것 같다. 그걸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갈을 연인을 취한단 말이에요. 그 여자는 젊은 여자였기 때문에 금방 아기가 들어섰고, 아기가 들어서서 아기를 낳게 되었어요. 그것이 16장에 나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사라의 생각은 선한 것 같았지만 그 뿌리는 사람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죠? 사람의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갈을 취하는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었고, 그것은 사라가 육신을 따라서 하는 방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들 딴에는 아브라함과 사래가 자기들 딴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아들이 태어났어요. 어? 딸이 태어났으면요. 어? 딸이 태어났으면 아이고 이거 우리 잘못했구나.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기에 쉽잖아요. 그런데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드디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아들을 얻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엄청나게 사랑했다고 그랬어요. 어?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기다렸던 아들인데 그 아들을 얻었어요. 자, 여러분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요, 여러분들, 아브라함과 사래가 이스마엘을 얻은 다음에 하나님은 13년 동안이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집안에 나타나지를 않으셔요. 성경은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기록하고 있어요. 응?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성경을 잠깐 찾아보세요. 창세기 16장 16절이에요. 여기 보면 16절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그랬죠? 86세예요. 그 다음에 17장 1절을 보세요. 1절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랬어요. 자, 86세였을 때 이스마엘을 얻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몇 세에 나타나셨어요?
그러면 13년이라는 기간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질 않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전혀 어떠한 것도 나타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계시도 주시지 않았던 거예요. 이런 거를 가리켜 영적 암흑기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자식을 얻었는데 그 자식을 얻은 결과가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응? 하나님이 나타나질 않아. 어느 것이 그 자식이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귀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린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13년은 계산이 안 된 시간이에요. 응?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느냐? 육신의 생각, 사람의 생각을, 그 생각의 결과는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응? 그래서 여러분들 로마서 8장에서는 그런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 굴복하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왼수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스마엘을 얻는 그 사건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너무 좋은 사건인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너무 안타깝고 깜깜한 거예요. 응? 우리도, 여러분들, 우리도 내 생각을 따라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예수 믿고 거듭난 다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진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게 되어지면 깜깜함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응? 우리는 여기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13년 동안 여러분들 하루라도 일주일이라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답답해서 못 살아. 그렇죠? 근데 13년 동안이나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처음에는 이스마엘 때문에 너무 좋아했겠지만 하나님을 찾고 찾아도 하나님이 반응을 하지 않으셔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의 영적인 궁핍함과 하나님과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 하나님. 여러분들 이건요 정말 영적으로의 궁핍함은 견뎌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13년은 아브라함에게는 엄청난 시련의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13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가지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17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을 세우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꿔주셔요. 네 이름이 이제 아브라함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 언약을 맺으시고 할례를 받게 하시고 육신의 것 방법으로 살지 마라 하시면서 육신에 속한 것들에 대한 것을 잘라버리는 할례를 행하게 하셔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라의 이름도 사라라고 바꿔주시면서 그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을 하나님이 다시 말씀을 주셔요. 그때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시죠. 17절입니다. 17절, 17장 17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17절 18절이에요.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라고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아브라함이 엎드렸다 그랬어요. 전에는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이 흐름을 보면 엎드렸다는 얘기가 여러분들 15장에 이게 한번 나오고요. 여기 아니 저기 17장에서 나오는데 17장 거기 3절을 한번 보세요. 3장에 그 아브라함이 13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안 나타나시다 나타나실 때 아브라함의 자세가 변화됐어요. 아브라함의 자세가 뭐 어떻게 변했느냐? 3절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그리고 지금 오늘도 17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그랬잖아요. 자세는 변화됐어요. 어떤 자세가 됐어요? 엎드리는 자세가 됐어요. 여러분들 12장서부터 시작해서 쭉 15 이렇게 내려올 때 17장 전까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암흑기를 통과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엎드리는 그런 상태까지 낮아진 거예요. 낮아졌는데 놀라운 사실은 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오늘 말씀에 엎드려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웃으며라고 했어요. 웃으며. 하나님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낳게 해주고 내가 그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엎드려서 그 속에서부터, 마음 속에서부터 스스로 그의 생각이 드러나는 거예요. 뭐라고 생각하는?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이게 누구 생각이죠? 아브라함의 생각이죠. 이처럼 여러분, 우리 생각, 자기 생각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믿음으로 쫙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을 계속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랬다면 우리도 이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걸 우리가 보셔야 돼요. 그래, 엎드렸어. 전에 이제 하나님 자세가 달라지긴 달라졌는데 속에서 웃고 있어요. 웃는다는 말은 여러분들 영어 성경으로 보면 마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온전히 믿지 아니하는 상태에서 마치 비웃는 것과 같은 단어예요. 응? 그래서 우리 번역은 그래도 예쁘게 번역했어요. 엎드려 웃으면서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낳을까? 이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100세 된 사람이 자식 낳을 수가 없지요. 인간적인 생각. 우리가 여기서 아브라함 속에서 처리되어져야 할 것, 응? 처리되어야 될 것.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온전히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고 믿지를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본단 말이에요. 응? 우리에게 시련이 있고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은 여러분들, 그 고난이 우리를 뭐 한다고요? 드러내서 그것을 정리하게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생각을 들춰내시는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들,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의 생각의 어느 일부분에는 이런 부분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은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함이 돼야 되는데 일부 생각은 복종하는 것 같은데 믿는 것 같은데 일부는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거지요. 인간적인 생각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과 뭐가 된다? 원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절충을 잘하는 걸 보십시오. 아이고, 아내가 90인데 나는 지금 이제 100세가 됐는데 이거 절충하는 생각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는요, 절충하는 스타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라고 하는 믿는 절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아, 이것, 그리고 더구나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번역을 해요. 이건 누구 생각이죠? 아브라함의 생각이요. 하나님은 이스마엘에 대해서요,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의 자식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 자식이나 인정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절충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이거나 축복해 주세요. 이거나 축복해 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자 하는 게 다른 데 있는데 그걸 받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의 수준에 맞는 걸로 하나님 앞에서 이거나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들 속에 이렇게 꿈틀거리고 있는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박살내셔야 돼요. 깨뜨리셔야 돼요. 자기가 자기 생각을 깨뜨리지 아니하면 어느 누구도 그것을 깨뜨릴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생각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내 생각을 처리합니다. 확실하게 처리합니다. 타협하지 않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절충하지 않겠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